오늘은 문화심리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심리학을 정의해 보자면은 인간의 판단, 결정, 행동 이런 어떤 심리적인 반응들에 특정한 집단 혹은 뭐 민족 또는 tribe, 부족 아니면 어떤 문화 공동체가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치는지 이거를 과학적인 방법으로 설계해서 연구하는 심리학의 한 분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는 행동이나 의사결정에 우리 공동체의 문화가, 그러니까 단순히 주변 사람들이 있다 없다 뭐 그런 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고 우리 문화, 뭐 동양 문화, 서양 문화, 한국 문화, 또 여기 뭐 학교로 말하면 학교의 문화, 대학으로 말하면 어떤 대학의 문화, 그런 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느냐. 여러분들이 만약에 연대가, 연대 가면은 영고전이라고 해야지 고연전이라고 하면은 큰일 날 수 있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고대 가면은 고연전이라고 해야지 영고전이라고 하면 안 돼. 심, 심지어 이거 뭐 농담이겠지? 진짜려나? <laughs> 난 고대 출신이 아니라서. 고대 앞에서는 약국을 가더라도 고연 주세요 그래야 된다잖아. 영고 주세요 그러면 안 돼. 그런 게 문화지, 문화. 그런 문화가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심리학의 한 분야가 바로 문화, 문화심리학이에요. 이 문화심리학에서는 그래서 중요한 질문들이 있는 건데, 일단 문화적 차이가 왜 발생했느냐, 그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죠. 특별히 좀 거대한 틀에서의 문화적 차이는 지금까지도 동서양의 문화 차이 이렇게 연구를 많이 하는데, 그럼 도대체 동서양의 문화 차이가 왜 발생했냐? 이게 중요한 연구 주제겠죠. 그리고 문화적 차이가 지금 요 현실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느냐. 그런 문화적 차이가 있는데 그런 문화적 차이로 인해 동양인은 어떤 행동을 하고 서양인은 어떤 행동을 하냐. 특별히 똑같은 상황에서 동서양 문화 차이에 따라서 반응이 어떻게 다르냐. 그 현실이 어떠냐.
그다음에 이제 미래에 대해서도 연구하겠죠. 문화적 차이의 미래. 앞으로는 어떤 차이를 보이게 될까? 동서양의 문화 차이가 점점 좁혀질 것인가, 증가할 것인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또 세부적인 문화를 비교하기도 해요. 쉽게 말하면은 동양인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동양인은 아니잖아. 우리나라, 일본, 중국, 뭐 서양 사람들이 보기에는 에이, 다 똑같은 동양인이지. 누가 코리안이고 누가 Japanese고 누가 Chinese인지도 구별 못할 수도 있고. 근데 우리끼리는 다 구별하거든. 보면은 중국 사람이고 보면 일본 사람인 거 알아요, 우리는. 보면 한국 사람인지 알고. 딱 보면 베트남 사람인지 알고 그래. 그리고 실제로 문화적으로도 도, 같은 동양이지만 좀 다른 게 있거든. 한국인과 일본인은 같은 동양인이지만 좀 다른 게 있어. 서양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유럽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유럽이 아니라 독일과 프랑스인은 좀 달라. 이런 하위 세부 문화를 또 그러니까 서양에서도 비교할 수 있는 거죠. 영, 영국과 미국 보통의 영미 문화 이렇게 합쳐서 불러버리지만은 또 여러분이 뭐 영어 영문학과 이런 데 가시면은 영미 문학의 이해 뭐 이런 거 배울 수도 있거든. 근데 실제로 그러면 영국인과 미국인은 이렇게 한 번에 묶어버릴 정도로 비슷하냐? 그렇지 않, 않아요. 또 세부적으로는 또 다를 수 있어. 또 그래서 동양 안에서도 더 세부적으로 나눠서 연구하고 서양 안에서도 더 세부적으로 나눠서 연구하고 뭐 이제 그런 걸 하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문화심리학 연구하신 분은 사실은 뭐 딱 거의 두 명이라고 보면 돼요. 서울대 최인철 교수님하고 지금 고려대 허태균 교수님이라는 분인데, 최인철 교수님은 동양과 서양의 이 거시적인 문화 차이를 연구한 분이고, 허태균 교수님은 요 세부 하위 문화 비교하신 분이죠. 한국인과 일본인을 주로 많이 비교하고, 비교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조금 맛보기로 요 문화심리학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거예요, 오늘은. 일단 요 문화심리의 중요한 주제 중에 첫 번째 거였죠. 어디에서 동서양의 문화 차이가 기원했느냐. 근본적으로는 농사짓는 법의 차이에서, 그리고 더 속으로 들어간 농사짓는 곡식의 차이에서 기, 기, 이렇게 기원을 한 것이죠. 농사짓는 곡식의 차이. 이게 여러 가지 동서양의 문화적 차이를 만들어냈어. 일단 뭐 중국을 기반으로 한 한자 문화권, 우리나라, 일본 포함해서 여기서는 쌀 농사 짓는단 말이야. 일단 쌀은 특징이 뭐냐면은 수분 공급이 잘 돼야 돼요.
물이 충분한 곳에서만 잘 자라기 때문에. 그래서 다 황하강 근처, 뭐 양쯔강 근처, 한강 근처. 뭐 여러분 뭐 호남 평야 배우면은 뭐 만경강, 동진강 어쩌고저쩌고 막 나오잖아. 그러니까 막 다 강 얘기가 나오잖아요. 강. 강 근처에서. 근데 서양, 이 그리스 로마 문화에서의 곡식은 밀농사거든. 밀농사. 근데 밀은요, 키우기가 쉬워요. <laughs> 아무데나 뿌려도 사실 잘 자라. 건조해도 잘 자라고. 쌀은 근데 막 되게 신경 써야 돼. 근데 밀은 막 신경 좀 안 써도 돼요. 꼭 막 물 근처에서 물대, 물대기를 걱정해야 되고 비 언제 오나 이런 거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냥 자라. 그래서 서양의 밀농사가 심리에 미친 영향은 이런 식이에요. 이게 뿌려만 놓아도 잘 자라거든. 그리고 꼭 집 협동할 필요가 없어. 그냥 뿌려만 놓으면 잘 자라는데 뭐하러 협동을 하겠어. 개인 농사가 가능한 거죠. 농사법이 단순하고 쉬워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씨 뿌려놓고 다른 투잡이 가능하지, 투잡. 씨 뿌려놓고 장사하고, 씨 뿌려놓고 뭐 배 타고 무역하러 나가고 그런단 말이에요. 실제로 그랬던 거. 그러다 보니까 일찍이 상업과 무역이 막 발전을 하죠. 딴짓을 많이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상업과 무역에 종사하는 이런 장사꾼들을 천하, 천시하지 않았어요. 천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지. 그냥 그게 문화야. 씨 뿌려놓고 다 딴짓하는 게 이, 이 지역의 문화야. 그냥 씨 뿌려놓고 빵 만들 건 이미 만들어 놓고 다른 이윤을 추구할 수 있어, 언제든지. 그리고 나중에 이제 금융업도 발달하고 그런 거죠. 이런 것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는 개인의 노력으로 얼마든지 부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씨 뿌려놓으면 어차피 먹을 거야 만들어지는데 또 다른 이윤을 추구하라 내 시간과 노력을 들이면 얼마든지 부자가 될 수 있지. 그러니까 내가 중요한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떤 문화가 만들어지냐면 개인주의적이고 상호 독립주의적인 문화가 생깁니다. 개인주의. 근데 동양은 달라. 동양은 복잡해. 쌀농사는 복잡해. 여러분 참 농사 안 짓고 사는 걸 진짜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하세요. 나중에 귀농, 귀농할 생각하지 말고. 농사는 하, 이게 힘든 거야. 쌀농사는 이게 복잡한 거야. 밀처럼 뿌려놓는다고 자라지가 않아. 얘는 계속 관리해줘야 돼. 계속 신경 써야 돼. 매일 관리해야 돼. 매일 신경 써야 돼.
또 뭐 이렇게 뿌려놓는다고 자라는 게 아니라 그냥 척, 척박한 땅에 뿌려버리면 다 죽어요. 그래서 쌀은, 쌀 농사 지을 때 여러분 봄에 뭐 합니까? 모내기라는 걸 하죠. 그 모내기가 뭐예요? 옮겨 심는 거잖아. 모판에서 아주 야들야들하게 자라게 해놓은 다음에 그걸 옮겨 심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죽으니까. 어느 정도 길, 어, 좀 길러놓은 다음에 심어야지 그냥 심으면 다 죽어. 또 물을 지속적으로 대줘야 되죠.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강, 강이 중요해요. 옆에 강, 저수지가 있는 거. 또 물이 충분히 그 거수지에 찰 수 있도록 강수량도 늘 충분해야 돼. 그리고 지속적으로 잡초 계속 뽑아줘야 됩니다. 해충도 막 퇴치해줘야 돼. 밀은 뭐 해충 좀 있어도 다른 것도 잘 자라고 하는데 쌀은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농사 짓는 법이 복잡하고 관리는 더 복잡하고 힘드니까 쌀농사는 온 가족이 매달려야 돼. 온 마을 공동체가 협력해야 돼. 그리고 농사 지면서는 다른 거 한눈, 한눈 팔 겨를이 없어요. 장사를 하거나 무역을 하거나 그럴 수가 없어. 농사 외에는 다른 거에 신경 쓸 여력이 없어요. 농사가 모든 것의 최우선이고 농사를 위해서는 그냥 온 마을이 다 매달려야 돼. 그래도 될까 말까요? 그러다 보니까는 협력해야 되는 게 필수가 된 거죠. 협동해야 돼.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는 상업, 무역, 그래서 이런 게 천시된 거예요. 장사꾼 하면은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안 좋은 인식이 있는 거지. 얘가 농사를 짓고 이렇게 어? 협동을 해야지 뭐 지금 자기만 돈 벌겠다고 장사를 해? 아이씨, 안 되겠네. 이렇게 한 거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또 개인의 힘만으로는 생존이 어려워. 부자 되기도 어렵고. 우리가 중요한 거죠. 우리. 이 농경 문화. 농사가 중요한 문화에서는 그런 거예요. 쌀농사가. 그래서 이 쌀농사의 영향으로 집단주의, 공동체주의, 상호의존주의가 발전한 거죠. 그리고 우리는 지금 쌀농사 짓고 살고 있지 않지만은 이 문화의 영향력은 늘 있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오랜 시간 막 삼국시 몇천 년 동안 이어진 문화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고 쌀농사 안 짓고 뭐 살게 된 지가 얼마 안 된 거야, 따지고 보면. 조선시대가 끝난 지 백 년도 안 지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문화가 없어지지 않았어. 지금도 있는 거야.
그리고 요로 이제 서양인의 개인주의적이고 독립주의적인 사고방식, 동양인의 집단주의적이고 상호 의존적인 사고방식이 여러 가지의 영향을 많이 미쳤죠. 먼저 동양과 서양에서 자연에 대한 개념이 좀 다르고 학문이 발전한 게 그래서 다른 거예요. 동양은 농사를 짓다 보니까 자연이 예측 불가능하고 통제 불가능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막 물대기 같은 거, 비가 꾸준히 와줘야 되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비가 와줘야 오는 거지. 또 비가 적당히 왔다가 해도, 해가 또 쨍쨍해야 돼, 가을에는. 장마철이 끝나고 나서 해가 막 쨍쨍해가지고 곡식이 익게 만들어줘야 돼. 근데 그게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또 추수를 기다리면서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서리 맞고 그러면 안 돼. 그럼 농사 망치는 거야. 그래서 자연은 예측 불가능하고 통제 불가능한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학문적인 어떤 철학적인 것도 변증법적이 되는 거죠. 늘 변화가 있어. 정반합이야. 음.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있고. 이게 이제 뭐 새옹지마 이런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전화위복. 그런 게 동양 문화지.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이 있고, 또 나쁜 일이 있으면 좋은 일이 있을지 어떻게 알고, 뭐 그런 거지. 뭔가 조화와 균형을 강조해. 서양인에게 자연은요, 예측하고 통제할 수 있는 거예요. 밀농사가 너무 쉬우니까, 어, 내, 내 맘대로 잘 되는데, 또 개인의 이익을 노력한 만큼 추구할 수 있으니까 자연도 그렇게 통제할 수 있다고 여긴 거지. 오, 자연 우리가 다스릴 수 있어, 통제할 수 있어. 그러다 보니까 자연을 통제하고 예측하는 실제로 과학이 발전하고, 자연은 어떤 동양인에게는 때로는 숭배의 대상이거든. 기우제 지내는 거야. 그러니까 기우제. 어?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 좀 오게 해주세요. 아니면 비나이다 비나이다 해 좀 뜨게 해주세요. 뭐 이런 거거든. 근데 서양인에게 자연은 정복의 대상이지. 그리고 인간, 자연의 어떤 부분을 인간의 기술로 이겨낼 수 있다는 생각이 오래전부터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 만약에 나중에 유학 가가지고 자기소개하는 시간이 있을 때 동양인들과 서양인들이 어떻게 자기소개하는지를 비교해봐. 유학 가서. 굉장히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거든. 지금 여러분들에게 자기소개해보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다 자기의 출신 배경을 설명하려고 할 거야. 어디에 소속된 사람인지 이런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지. 저는 어디 뭐 어, 중학교는 어디 나왔고 고등학교는 어디 나왔고 출신 지역은 어디고 우리 가족은 이런 사람들이고 뭐 그런 얘기를 할 거예요. 그게 나인 거야, 나. 나는 우리 안에 있는 나지, 그러니까. 그리고 어떤 겸손, 절제, 희생정신 이런 것들이 성공에 필요한 품성이라고 많이 보죠. 요즘식으로 말하면 스트레스 많이 받는 문화인 거지. <laughs> 계속 옆 사람 눈치 봐야 돼. 겸손과 절제라는 게 뭐야? 쉽게 말하면 계속 옆 사람 눈치 봐야 된다는 얘기잖아. 겸손하고 절제하려면. 희생정신이 뭐야? 남을 위해서 희생한다는 거 아니야. 남 좋은 일 해야 된다는 거 아니야. 스트레스 많이 받는 문화야. 서양인들은 자기소개할 때 자기의 능력과 선호를 얘기합니다. 나 뭐 좋아하고, 나 뭐 잘하고, 이런 거부터 얘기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어떤 차별성을 가지고, 어떤 게 비교 우위에 있고, 이런 걸 얘기하거든. 우리는 맨날 출신 학교, 출신 지역 얘기하고 있을 때, 서양 사람들은 내가 잘하고 좋아하는 것부터만 얘기한단 말이야. 그리고 자신감과 외향성, 리더십 이런 게 이제 성공에 필요한 품성이라고 많이 보죠. 다 달라진 거예요. 이제 좀 퀴즈를 풀어볼까? 여기 지금 아래에 소그림 있죠, 소. 그쵸? 이 아래 소그림하고 이 소그림을 여러분이 생각할 때 어느 것, 요 위에 있는 A, B, A는 닭이고 B는 풀이지. 이 닭하고 풀 중에 이 소가 어느 것하고 어울린다고 생각하는지 이런 마음속으로 좀 생각을 해보세요. 어느 것하고 이게 어울리, 어울리는지. 자, 이거는 뭐 좀 손을 들어봅시다. 나는 이 밑에 있는 소그림이 A, 닭하고 어울린다고 생각한다. 오케이. 나는 풀하고 어울린다고 생각한다. 그래. 너희들은 동양인인 거야. <laughs> 너희들은 그러니까 동양인인 거라고. 이거 아까 세 명 들었거든? 닭하고 어울린다고 한 사람 세 명 있었거든? 그 사람들은 굉장히 서구적인 <laughs> 사고를 하고 있어요. 규칙적으로 범주적으로 사고하는 사람들이죠. 이 서구적 사고방식이야. 야, 소가 동물이면 동물하고 짝지어야지 이런 식이거든. 근데 한국 사람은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지금 봤잖아, 우리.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해. 야, 소는 풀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어? 소는 여물 먹어야지. 관계적으로 사고해.
자, 이것도 이제 밑에 있는 그림을 일단 먼저 보세요. 밑에 게 타겟, 타겟이죠, 그쵸? 요 아래에 있는 요, 이 꽃, 그쵸? 일종의 꽃 그림이라고 그냥 해봅시다. 요 타겟 오브젝트, 꽃 그림. 해바라기 비슷하게 생긴 이 꽃 그림이 이제 위에, 위에 있는 그룹 원에 속한다고 생각하는지, 그룹 투에 속한다고 생각하는지. 자, 시간 좀 줄게. 지금 한번 판단해봐. 나는 요 밑에 있는 타겟 오브젝트, 요 꽃 그림이 그룹 일에, 그룹 일, 왼쪽 거죠. 거기에 어울린다고 생각하는지, 아니면 그룹 투, 그룹 투에 배정돼야 된다고 생각하는지. 자, 또 손 한번 들어볼게요. 나는 그룹 투에 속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그룹 이, 그룹 이. 오케이. 네. 나는 그룹 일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한다. 어, 요건 숫자가 어, 얼추 비슷했어. 얼추 비슷했어. 자, 근데 그룹 일이라고 하는 경우가 동양인에게는 좀 더 많이 나타나요. 네. 왜냐면은 전반적으로다가 비슷하잖아, 그냥. <laughs> 전반적으로다가 해바라기 같잖아, 그룹 일이. 그러니까 그렇게 닮은 거를 그냥 하는 거죠. 예, 근데 그룹 이라고 한 사람은 약간 규칙을 기반으로 한 거예요. 서양인처럼. 왜냐면 줄기가 이렇게 일자로 딱 삐죽하게 서 있잖아, 줄기가. 그걸 기준으로 그룹 이는 다 줄기가 일자로 서 있거든. 그거를 판단한 거지. 아, 이게 규칙이 이거구나, 이렇게. 아무튼 근데 여기서는 조금 이제 판세가 달라졌지만 여전히 뭐 동서양의 차이가 그래도 나타났다고 볼 수 있겠지. 이런 그래프를 보여주고 동양인들한테 이 그래프에 이 그래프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것 같냐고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밑으로 기로-, 그렇게 그려요. 밑으로. 아, 이제 떨어질 때 됐지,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제 떨어질 때 됐지. 동양인은 그렇게 생각해. 변증법적 사고. 근데 서양인들은 그렇게 안 해요. 오, 올라가는 추세야? 그럼 계속 오르겠지, 이렇게 하거든. 네, 규칙 기반 사고. 이런 어떤 심리적 차이가 있는 거죠.
자아에 대한 도식도 그려보라고 하면은 많은 차이가 생깁니다. 요 왼쪽, 왼쪽은 가운데에 셀프예요. 이게 셀프라고 써 있는 거예요. 제일 가운데 이 셀프가 내 주변에 있는 다른 뭐 프렌드, 또 마더, 브라더, 또 심지어는 outgroup, stranger들하고 다 이렇게 좀 별개로 떨어져 있지? 원이 겹치는 부분이 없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해 하는 사람들이 누굴까? 이게 서양인이야. 셀프가 다른 사람들, 심지어 가족하고도 겨-, 겹치진 않아. 가까이만 있는 거야. 마더, 브라더, 뭐 프렌드들하고 그냥 어, 가까이 있는 것이지 나랑 포개지는 교집합은 없어. 이게 서양의 개인주의야. 근데 이제 오른쪽 그림 보면은 가운데 셀프가 막 교집합이 많지. 다 얽히고 설켜 있지. 너와 어? 우리가 남이가 이거, 이거거든 이게. 셀프가 프렌드랑도 겹치고 엄마, 브라더 다 겹쳐. 우리가 남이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in-group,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어떤 별개의 각 고유성을 가지는 게 아니라 늘 막 이렇게 얽히고 설켜 있어요. 복잡하게. 이게 이제 동양이죠, 동양. 좀 극단적인 실험을 한 적이 있어요. 헤이즐 마커스라는 교수님이 했던 실험인데, 불이, 불이 났을 때 구할 사람을 선택하라 이런 질문이야. 좀 다소 극단적이고 좀 도발적이지. 근데 한번 물어본 거야, 동양인하고 서, 서양인에게. 자, 야, 불이 났어. 지금 집에 엄마하고 아내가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어. 근데 지, 엄마와 아내 중에 지금 당신은 한 사람만 구할 수 있는 상황이야. 그건 누구 구할 거냐? 동양인은 엄마 구한다 그래요. 어머니 구하겠다. 어떤 그러니까 혈연적인 정체성을 자기 근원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가족주의적으로. 서양인은 아내 선택해. 내 선택을 내 정체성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무슨 뜻이냐면 엄마는 내가 고른 적이 없잖아. 그치? 좀 잔인하게 들리나? 엄마 아빠는 내가 고른 적이 없잖아. 근데 아내는 내가 골랐잖아. 그러니까 그게 더 중요한 거야. 배우자를 구한다 그래. 여기서도 이제 개인주의가 좀 나오는 거죠.
이, 뭐 여러분들 이제 직장 생활 나중에 하게 될 수 있을 텐데 이런 것도 그래서 한번 <laughs> 알아둬 보세요. 예. 휴일에, 일요일에 출근을 요청하는 직장 상사에 대한 반응에서도 약간 차이가 있어요. 미국인은 개인주의입니다. 근데 그냥 개인주의니까 무조건 안 간다 그런 뜻은 아니에요. 어떤 식의 개인주의냐면 뭐 나에게 이득이 되면 가고 이득이 되지 않으면 안 간다 이런 거야. <laughs> 이득이 되는지를 철저하게 따져. 근데 한국인은 어떻게 하냐? 약간 관계적으로 생각하죠. 직장 상사가 나랑 친하면 가요. 나를 부른 상사가 나랑 친하면. 근데 안 친하면 안 가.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 전화해가지고 야 친구들 야 모여 야 여기 어? 너도 여기 나올래? 그랬을 때 여러분 이런 거 물어보지 않아요? 누구누구 있는데? 그러면 한국인이야 그거. 거기 누구누구 있는데? 그 누구누구 있는 거가 중요한 거야 우리는. 그게 나랑 어울릴 수 있을 만한 사람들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지. 근데 일본 사람은 똑같은 동양인이라고도 좀 달라요. 친분이나 개인적 이익과 관계없이 직장 상사가 휴일에 요청하면은 그냥 가요. 진정한 의미에서의 집단주의라고 볼 수 있지. 그냥 나는 회사의 부속품이라고 자기 스스로 여기는 거야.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그게 자기 비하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집단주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관계주의야. 집단주의 안에서도 약간 관계주의적이야, 우리는. 관계가 좋으면 가고 안 좋으면 안 가. 또 사실은 요 질문에도 에서도 일본인들은 직장 상사가 좀 마음 편하게 휴일에 출근을 요청하죠. 나올 거 아니까. 근데 한국에서는 마음 편하게 요청을 못 해. 왜냐면은 <laughs> 걔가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니까. 나랑 친한 애한테만 연락하는 거죠, 사실은. 그 상사가 친한 애한테만 연락을 이미 하지. 그것도 이미 관계주의야. 그리고 미국인들은 꼭 너에게 이게 이익이 있다는 걸 강조하지. 휴일에 출근을 시킬 때, 야, 뭐 보너스 줄게. 휴, 휴일 수당 후하게 쳐줄게. 이렇게. 다른 거죠. 행복에서도 좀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좀 아쉽지만 현재까지 연구 결과들을 종합해 봤을 때는 이 개인주의적인 성향의 서양인들이 동양인들보다는 조금 더 행복한 걸로 나와요. 아까도 우리 봤지만 동양의 이 집단주의가 이 희생을 강요하는 게 있기 때문에 좀 부작용이 있는 거지. 또 자꾸 눈치 보게 참으라 그래. 자꾸 절제하라고 겸손하라고.
그리고 이 집단주의에서 개인의 행복을 막 지나치게 추구하면 또 이기주의자라고 낙인 찍히니까 힘들 수 있죠. 그리고 이 동양의 집단주의가 다른 사람 일에 지나치게 간섭하거든. 되게 스트레스야, 그게. 여러분, 명절 때 친척들이 나중에 커서 뭐 할 거냐고 자꾸 안 물어봐요? 나는 어렸을 때 자꾸 많이 물어봤는데 만날 때마다 국희 넌 나중에 뭐 할 거야? 나 아직 생각 없는데? 그러면 막, 아, 그러면 안 돼, 국희야. 옛날에 그랬었거든. 막 꼰대 문화지. 여러분들은 그런 경험 없나? 그냥 자꾸 간섭해. 본인들도, 본인들이 그냥 잘 먹고 잘 살면 되는데 자꾸 뭐, 국희야 넌 뭐 할 거야? 뭐 이렇게. 그리고 우리 성격 특성 중에 이제 빅파이브 성격 검사 우리 배웠었죠. 거기에 신경증 성향 있었잖아요. 그 신경증 성향, 정서적인 안정성이었죠. 이게 동양인이 서양인보다 좀 높아요. 반대로 얘기하면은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거지. 누가? 동양인. 왜냐하면 관계 문제가 복잡하기 때문이야. 다 얽히고 설켜가. 동양인은 그래서 걱정, 근심, 불안이 좀 많아. 신경 써야 되는 관계 때문이죠. 부모 자식의 관계에서 불안하고, 직장 동료 문제로 불안하고, 친구 문제로 불안하고, 맨날 그냥 불안해. 네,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은 야, 저- 저런 게 영향을 미쳐? 라고 생각할 만한 그 밀농사, 밭농사가 오랜 기간 지속되면서 이런 동서양의 큰 차이를 만들어냈고, 다양한 심리적인 부분에서 현대까지도 차이가 생기는 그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문화심리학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살펴봤어요. 일단은 문화심리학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